아빠, 나 사실 이찬원 형처럼 되고 싶어. 그날 저녁, 상상도 하지 못한 말이 조용한 식탁 위에 떨어졌다. 방송국 메이크업실도 화려한 조명도 아니었다. 그저 평범한 한 식당, 국물 냄새가 은은하게 퍼지던 식탁. 그곳에서 김성주의 아들이 눈물을 머금고 꺼낸 한마디는 곧바로 모두의 숨을 멈추게 만들었다. 이건 단순한 식사 자리가 아니었다. 이건 한 세대의 상징이자 수많은 꿈을 향한 불씨가 되는 진심의 순간이었다. 그날의 만남, 의도된 우연 혹은 기적. 김성주는 말한다. 아들의 인생에 어떤 변곡점을 주고 싶었습니다. 단순한 유명인이 아닌 진짜 사람 이찬원을 보여주고 싶었죠. 그렇게 마련된 자리. 서울 성북구의 한 조용한 식당에서 김성주 가족과 이찬원이 마주 앉았다. 예능에서 보던 익숙한 미소는 사라지고 이찬원은 말없이 미역국을 한입 뜨고 있었다. 그 침묵조차 따뜻했다. 김성주의 아들은 처음엔 말을 거의 하지 않았다. 하지만 식사가 중반을 넘기자 그는 조심스럽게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아빠가 방송하는 걸 보고 자랐는데 저는 늘 뒤에서 그림자처럼 느껴졌어요. 누구에게도 말 못했지만 가슴속엔 노래에 대한 열망이 있었어요. 그 말에 이찬원은 조용히 젓가락을 내려놓았다. 그리고는 아주 천천히 입을 열었다. 저도 사실 무명 시절이 10년이 넘었어요. 매일 울면서도 노래했죠. 누군가 나를 믿어준다면 그 하루를 버틸 수 있었어요. 그게 저에겐 팬이었고 오늘은 너예요. 이찬원이라는 존재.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이찬원은 미스터 트로트 3위 진친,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자신을 왕좌에 앉은 가수로 여기지 않았다. 그는 팬들을 기억하고 동료를 존중하며 후배를 진심으로 응원한다. 그가 소속사 계약을 고사하며 나의 음악은 내 것이어야 한다고 말했을 때 음악계는 술렁였고 팬들은 그를 자존심의 아이콘이라 불렀다. 이번 김성주 아들과의 식사에서도 드러난 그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말이 아닌 듣는 태도였다. 그는 어떤 말에도 고개를 끄덕이며 끝까지 귀를 기울였다. 그 진심은 김성주의 아들을 무너뜨렸다. 형, 저 지금까지 누구한테도 이런 말 안 해봤어요.
왜 이찬원은 Z세대와 시니어 세대 모두를 사로잡는가? 방송평론가 이지혜는 말한다. 이찬원은 세대 초월형 스타입니다. 젊은 세대에겐 자기 목소리를 내는 아이콘으로, 어르신 세대에겐 정통성의 계승자로 비춰지죠. 그녀는 특히 이번 저녁 식사 사건을 두고 이렇게 덧붙였다. 누구나 이찬원과 마주하면 자신의 진심을 꺼내게 됩니다. 이건 훈련된 호스트도 기획된 스타도 아닌 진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힘이에요. 실제로 이 영상이 공개된 이후 SNS에서는 내 아이도 이런 멘토를 만났으면 좋겠다. 이찬원이 사람을 바꿨다 라는 댓글이 수천 개 넘게 달렸다. 영상은 공개 24시간 만에 조회수 112만 회를 돌파하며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내렸다. 유튜브 인기 급상승 1위, 댓글 8,000개 이상, 좋아요 13만 회. 특히 시청자들 사이에선 한 장면이 회자되었다. 바로 김성주 아들이 저도 무대에 서보고 싶어요 라고 말하자 이찬원이 조용히 자신의 목걸이를 풀어 그의 손에 쥐어주는 장면? 그 목걸이엔 작은 마이크 펜던트가 달려있었고 뒷면에는 이렇게 새겨져 있었다. 노래는 마음의 용기다. 숫자가 말해주는 이찬원의 영향력. 2025년 6월 기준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2위, 팬카페 회원수 74만 명 돌파, 최근 출연한 열린음악회 시청률 9.3%, 동시간대 1위, 유튜브 구독자 증가율 1개월 기준 플러스 21.4%, 팬 연령 비율 10대 마이너스 20대 34%, 30대 마이너스 50대 41%, 60대 이상 25% 전 세대 아우름. 이 수치는 단순히 인기를 넘어 영향력이 새로운 기준이 되었음을 보여준다. 마이크, 진심이 노래가 되고 노래가 사람을 바꾼다. 김성주 아들과의 저녁 식사는 단순한 식사 이상의 것이었다. 그건 한 소년의 가슴속 불씨를 다시 지핀 작지만 위대한 기적이었다. 그리고 그 중심엔 늘 그렇듯 조용히 사람을 끌어안는 이찬원이 있었다. 마무리하며 당신에게도 이찬원이 필요하다. 오늘도 누군가는 혼자 울고 있을지 모른다. 꿈을 접으려는 누군가, 혹은 무대를 두려워하는 누군가. 그들에게 이찬원은 말한다. 괜찮아요. 나도 울고 시작했어요.
중요한 건 노래하고 싶다는 그 마음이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당신도 다시 노래할 수 있을 것이다. 노래라는 이름의 용기로. 이 이야기를 읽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이찬원의 따뜻한 한마디가 여러분의 하루에 어떤 힘이 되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에게도 그런 이찬원 같은 사람이 있나요? 말없이 감동을 주는 사람, 이찬원. 이찬원은 말을 많이 하지 않는다. 대신 그는 듣는다. 끝까지, 조용히, 진심으로. 이것은 단순한 성격의 차원이 아니라 요즘 시대에 매우 드문 경청의 리더십이다. 화려한 수상 경력이나 경력보다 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바로 이런 조용한 태도 아닐까? 왜 우리는 그의 작은 행동 하나에도 감동하고 눈시울을 붉히는 걸까? 이 질문을 던질수록 이찬원이라는 인물의 깊이가 새삼 놀랍다. 혹시 우리도 누군가에게 조용한 힘이 되어줄 수 있을까? 스타를 넘어선 멘토형 인물로의 진화. 이번 이야기는 이찬원을 단순한 스타가 아닌 하나의 사회적 영향력을 지닌 멘토형 인물로 각인시켰다. 김성주의 아들이 말한 이찬원 형처럼 되고 싶다는 고백은 단순한 팬심이 아니다. 그 안엔 존경, 신뢰, 그리고 진심을 통한 변화의 가능성이 담겨있다. 과연 요즘 연예인들 중에서 아이들이 인격을 본받고 싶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가창력보다 인간력이 먼저 회자되는 이찬원, 지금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할 트로트 스타가 아닐까? 트로트는 촌스럽다. 그 편견을 부순 한 장면? 한 세대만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트로트. 그러나 이찬원의 존재는 그 고정관념을 완전히 무너뜨렸다. Z세대 소년이 트로트 가수를 동경하는 그 장면은 이 장르가 단순히 향수가 아닌 세대 간 감정의 공통 언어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트로트를 좋아한다고 하면 친구들 반응이 어때요? 라는 질문을 이제는 이찬원 때문에 트로트를 듣게 됐어요 로 바꾸게 될까? 우리는 지금 트로트의 패러다임 전환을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브랜드 가치 이상의 진정성, 이찬원의 새 공식. 그저 인지도와 브랜드 평판 수치만으로 이찬원을 설명하는 건 이제 불가능하다. 그는 콘텐츠로, 무대로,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 사이에서 빛나는 인물이다. 이번 식사 자리는 홍보도, 기획도 아닌 자연스러운 관계 맺음의 순간이었다. 그래서 더 강했다. 그의 진정성은 그 어떤 광고보다 더 큰 파급력을 가졌다. 질문해보자. 당신이 가장 최근에 진짜 감동받은 말은 무엇이었는가?
그리고 그것은 얼마나 진심에서 비롯된 것이었는가? 세대의 징검다리가 될 수 있는가? 트로트는 60대의 음악, 발라드는 40대, 아이돌은 10대. 그렇게 단순하게 나눌 수 있었던 시대는 이미 지났다. 이찬원은 지금 세대와 세대 사이를 이어주는 감정의 징검다리다. 김성주 아들의 눈물은 단지 감동의 표시가 아니라 이 사람과 연결되고 싶다는 표현이었다. 그 연결은 음악을 넘어 인생 전반에 영향을 미친다. 당신은 지금 누군가와 어떤 감정의 다리를 놓고 있는가? 그리고 그 다리 위에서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가? 각 문단은 이찬원이라는 인물이 가지는 문화적, 정서적, 사회적 상징성을 다각도로 조명합니다. 이 분석을 통해 시청자는 그가 왜 특별한가를 넘어서 내 인생에도 왜 필요한가라는 질문을 스스로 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찬원의 조용한 진심이 당신에게도 닿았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느낌을 함께 나눠주세요. 진짜 눈물 났어요. 저도 이찬원님처럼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 이렇게 마음이 움직일 수 있다니? 연예인 이야기인데도 마치 제 가족 이야기 같았어요. 아이에게 꿈을 주는 가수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고마운 일 아닐까요? 요즘 자극적인 콘텐츠 많잖아요. 근데 이 영상은 진짜 힐링. 무대 밖 이찬원 모습이 더 감동적이었어요. 아들이 그렇게 말할 정도면 이찬원 씨가 무대 밖에서도 진짜라는 거죠. 역시 진다운 품격. 저희 딸이 트로트를 듣기 시작한 계기가 이찬원이에요. 이제는 가족이 같이 음악 듣는 시간이 생겼습니다. 감사해요. 문화심리학자 윤정희 교수. 이 장면은 단순한 감동 콘텐츠가 아닙니다. 이찬원은 비언어적 공감 능력이 매우 뛰어난 인물로 세대 간 감정 소통의 매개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Z세대가 이런 인물에 반응하는 건 진정성 결핍의 사회 속에서 정서적 안정을 찾고 있다는 방증이죠. 음악평론가 정수환. 이찬원의 음악은 물론 훌륭하지만 그보다 주목할 점은 그가 사람을 다루는 태도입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문화적 아이콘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죠. 방송작가 이지윤. 많은 예능인들이 자녀들과 방송에 출연하지만 진심 어린 감정이 오가는 장면은 드뭅니다. 이찬원의 태도는 연출이 아닌 삶 자체의 진심이라는 걸 증명했죠. 그래서 더 큰 반향을 일으킨 거고요. 트롯 기획사 대표 강모 씨. 익명. 요즘 트롯계에선 이미지 관리보다 진심이 더 중요해졌어요.
이찬원 같은 인물은 기획 없이도 성장합니다. 팬들이 그의 무대를 기다리는 이유는 노래가 아닌 사람이기 때문이죠.